자, 일단 스카니아 서버 우리 또 남캐 듀블이고요. 본주님께서 선코디 후육성을 위해서 10레벨로 지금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 코디 할 건데 중2병 컨셉 코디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일단은 성형은 그대로 살릴 거고요. 헤어만 돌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헤어 중에서는 투톤이나 줄리오, 스위스옹, 밀크캔티는 모르겠어요. 이거는 약간 좀 머리가 약간 꺾여가지고 애매하긴 한데 일단 멜론이랑 달콤 털실 빼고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플랫 돈키별님 안녕.
오! 투톤 블럭 나왔어요. 요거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 한번 중2병 느낌이 나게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억에서 한 4억 정도 잡죠? 네, 스포티로 캄버롯, 스포티로 캄버롯 요런 거. 그 다음에 멋짐 100만 볼트. 그 다음에 러블리 체크, 예그리나 함버롯. 러블리 체크나 예그리나 함버롯은 약간 좀 귀여운 느낌이 강해서 좀 그런 거는 참고하셔야 돼요. 크라운 피트니스 요것도 있고, 로드카멜리아 이런 거, 죄수복, 체크메이트 킹, 그 다음에 심플 아침 산, 아니 뭐야, 상급 아침 산책, 로드카멜리아? 로드카멜리아 나쁘지 않지. 로드카멜리아는 3억 6,500이 시세네요. 3억 6,500 지금 현재. 무난합니다. 요거는 좀 무난하게 많이 입는 옷이라서 요거 시로 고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남은 메소로 무기 한번 찾아볼게요. 1억에서 일단 2억 정도 잡고, 크림소다 크러쉬 요거 이펙트는 휘둘렀을 때 요런 이펙트가 나오고 점프 이펙트는 요렇게 나오겠습니다. 약간 캔? 캔 들고 다니는 그런 느낌? 그 다음에 무선 왕손바닥. 요거는 이제 움직였을 때 이렇게 이런 느낌. 그리고 별로 이펙트는 크게 많이 없어요. 요런 거 있고 점프 이펙트가 요거 이렇게 빰 이러면서. 그 다음에 바니 마커펜. 색감은 나쁘지 않아요. 색감 나쁘지 않고 이렇게 휘둘렀을 때 이런 느낌. 그 다음에 점프 이펙트 이렇게 하트 채워지면서 나오고요. 크롬 덤벨. 크롬 덤벨은 점프 이펙트가 좀 예쁩니다. 이런 느낌이고 가만히 서 있을 때랑 휘둘렀을 때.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숟가락 탈옥범. 숟가락 탈옥범 숟가락은 이렇게 들고 다니고요. 그 다음에 가만히 있을 때는 이렇게 다 있고, 그 다음에 점프 이펙트가 이렇게 나와요. 숟가락 탈옥범. 그 다음에 락앤롤 기타. 락앤롤 기타 점프 이펙트 요거 때렸을 때 이렇게 기타 들고 때리죠. 가만히 서 있을 때는 이런 느낌. 등에 이제 망토처럼 들고 다닙니다. 그 다음에 이그나이트 마지막 손에 이렇게 딱 불덩어리를 딱 쥐고 있어요. 요런 느낌. 그 다음에 점프 이펙트 이렇게 나오고, 휘둘렀을 때 이런 느낌 나옵니다. 자, 그리고 캐시 샵에 가시면 모든 무기류 중에 검은 화염이 또 있어요. 다크 세라핌 이렇게 나와요. 약간 흑염룡. 왕손바닥 오케이, 그걸로 가겠습니다. 왕손바닥 가격 싸네요. 2100만원 구매해주고요. 좋아 좋아. 자, 여기에서 이제 망토랑 모자 한번 찾아볼게요. 망토 먼저 볼까요? 망토 1억에서 2억 정도 일단 보자. 나는 너야부터 볼게요. 이렇게 그림자처럼 다녀요. 약간 이런 느낌이야. 이렇게 뒤에 막 뒤에 따라서 그림자가 투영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우울하다. 여기 지금 뒤에 따라다니면서 약간 중2병 걸린 친구들이 약간 고뇌가 가득 차 있잖아. 그다음에 만화폭주. 만화폭주는 요런 느낌. 네, 우르르 쾅쾅망토. 이렇게 뒤에 이런 것들도 있고, 사나운 악마 날개. 차라리 좀 이렇게 약간 작은 애들이 좀 나은 것 같아. 근데 굳이 날개를 달 필요는 없고. 그다음에 불타는 팬심. 이것도 좀 화가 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나죠. 그다음에 폭주스우아우라. 요 정도? 폭주수? 오케이. 폭주스우아우라 1억 1천만 원에 구매할게요. 자, 그리고 모자 한번 찾아볼게요. 모자 2억대, 1억에 2억. 아이돌 리본 스냅백은 요런 느낌. 그 다음에 블랙 벙거지. 그 다음에 화이트 벙거지도 있어요. 그 다음에 소악마 모자. 색감이 좀 안 맞네. 악마의 탄생. 악마의 탄생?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캐시 샵에서 악마의 탄생이라고 모자 판매를 해요. 그거 구매를 할게요.
지금 렌즈는 빨간 렌즈 상태인데 렌즈는 굳이 안 바꿔도 약간 눈이 충혈된 것 같이 나니까, 느낌이 나니까 이대로 가는 게 좋을 것 같고, 피부만 좀 선택하면 될 것 같아. 자, 요게 크림 피부, 그 다음에 태닝, Healthy, 이게 밀키가 미백, 일반 미백, 그 다음에 스산, 창백, 이렇게 있습니다. 고저스가 살짝 태운 거. 창백, 오케이. 근데 창백하면 손바닥이 약간 색감이랑 좀 안 맞긴 해요. 그건 참고하셔야 돼요. 근데 나쁘진 않아. 이거 손바닥이 잘 보이니까. 요걸로 갈게, 그럼. 오케이. 자, 일단 코디 끝났고요. 성형은 카리스마 듀블 빨간 렌즈 착용했고, 그 다음에 악마의 탄생 모자, 그리고 투톤 블럭 헤어 검정색 그대로 사용했고요. 무선 왕손바닥 무기, 그 다음에 로드카멜리아 한벌옷하고 투명 신발, 폭주스우아우라. 여기 지금 비어있는 부분들은 투명 세트로 딱 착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네. 그래서 공격하시면 이런 느낌 나오고요. 그리고 점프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약간 다크다크한 느낌으로도 됐죠. 피부는 창백 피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금액은 5만원 준비를 하셨는데 2억이 남았네요. 이렇게 마무리 해놓도록 하겠습니다.